안녕하십니까. 생방송 투데이 박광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윤현진입니다. 소한인 오늘 전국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소한 얼음이 대안에 녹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무렵이 가장 춥다고 하는데요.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에 참 밖에 나가기도 두렵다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저 또한 <laughs> 추위를 좀 피해 다니고 싶은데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요, 이 추위를 피하지 않고 오히려 즐기신다고 합니다. 어떤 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끝없이 펼쳐진 설원을 가로지르며 즐기는 다이나믹한 겨울 스포츠.
멋있네요. 아이.
오! 깨졌어요.
아니라는 거죠? <laughs> 추워도 좋다. 칼바람을 벗삼아 겨울을 즐기는 사람들.
겨울만 기다리죠.
와!
그들이 추운 겨울을 기다리는 이유, 그 특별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겨울 추위를 제대로 즐기고 있다는 곳, 강원도 양구군의 한 마을입니다. 강추위 때문에 썰렁하기까지 한 이곳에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요. 근데 겉으로 보기에 뭔가 좀 심상치 않아 보이죠?
네, 뭔가요?
여기 왜 모여 계신 거예요?
아, 놀러 가려고요.
네?
놀러 가려고?
놀러 간다고요?
예, 예.
대단한 칼바람을 헤치며 놀러 간다는 이들. 이 엄동설안에 도대체 뭘 하신다는 걸까요? 그렇게 도착한 곳 바로 마을 어귀에 있는 개천이었는데요. 며칠 전 내린 눈에 기온까지 똑 떨어져서 그야말로 개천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뭐 하시려는 거죠?
네. 이제 짐작이 가네요,
예, 고기 좀 잡으려고요.
네?
이제.
고기 잡으려고요.
고기 잡는다고요?
예, 고기 얼음 밑에 많습니다. 아주.
이제 좀 감이 잡히죠. 이렇게 얼음을 깨서 겨울철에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 빙어 낚시하려는 거 맞죠?
오, 물 나와요.
아, 여기다가 이제 고기를 잡기 위한 그물을 놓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뚫어 나가는 거예요.
낚시하는 게 아니고요?
예.
그냥 단순한 낚시가 아닌 모양인데요. 2m가 훨씬 넘는 장대에 줄을 고정시켜서 묶어서 물속으로 흘려보내는 건데요. 미리 뚫어놓은 얼음구멍으로 제대로 보내주는 것이 관건입니다. 제대로 줄을 이동시키기 위해 얼음물에 손을 넣는 것도 꾹 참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한마음 한뜻으로 모두가 똘똘 뭉치는 것이겠죠. 수면 위가 꽁꽁 얼 정도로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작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우, 보기만 해도 춥네요.
얼음 밑으로 그물을 치는 거죠?
그렇죠.
아, 구멍 사이로 꺼내서
네.
손 안 시려워요?
다시 끌어올리면 되는군요.
넣어봐요.
<laughs> 변답이네요. <laughs>
그럼요. 직접 얼음물에 손 넣어보지 않은 사람은 그 추위를 알 수가 없겠죠.
아니, 오토바이가 아니고.
손이 꽁꽁 얼 것 같습니다.
물이 차긴 찬가 봐요.
예, 아이고.
네?
장난 아니네요.
<laughs>
아유, 집에 있으면은 더 추워. 쭈그려 있으면 안 돼. 이런 데 나와서 이렇게 딱 이렇게 고기도 잡고, 예, 이렇게 같이 놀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그래야 이게 아주 활력소가 되고, 아주 깊은 마음으로 이게 아주 좋아요, 이게 겨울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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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 추위쯤은 아무것도 아니겠죠.
일단 목을 생각하니까 열나네.
얼음구멍에 연결해 놓은 줄에 고기잡이를 위한 그물을 묶어주는데요.
땡겨!
얼음구멍에 연결해 놓은 줄 한쪽 끝에 고기잡이를 위한 그물을 묶어놓고 다른 반대쪽에서 천천히 당겨주는 겁니다.
네.
그물이 지나가는 게 보이시죠?
네.
꽁꽁 언 개천 아래 그물까지 쳤으니까 이제 준비 끝!
이러면 잡히는 거예요, 이제 고기가?
지금 넣었으니까 아직 한참 있어야 됩니다.
네.
깜깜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아, 지금 잡는 게 아니라요?
네, 기다려봐야죠.
고기잡이를 하기 위해선 자고로 인내와 끈기가 필요합니다. 날이 어두워지길 기다리는데요. 자, 이제 그물만 걷으면 되는 걸까요? 그런데 뜬금없이 불을 붙이고 횃불을 만드는 사람들. 그물 끌어올리는 건 뒷전인데요. 밤이 돼서 더 쌀쌀해진 날씨에 몸이라도 녹이려고 횃불을 만드시는 걸까요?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아, 따뜻해.
아유, 녹는다, 녹아.
지금이나 최고 하죠.
횃불의 역할은요, 얼어붙은 몸만 녹여주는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횃불이 고기잡이에 사용되는 건데요. 상류로 올라가 본격적인 작업에 돌입.
몰이를 하는군요. 예.
이 소리 들리십니까? 망치로 이렇게 치세요, 바닥을요.
뭐 하시는 거죠?
그러다 뻥 뚫리면 어떡하지? <laughs>
그거 뭐예요, 그거는? 네? 이거 뭐예요, 이거?
예. 아, 이거 저기 저 떡매인데요.
네.
아, 이걸로 이렇게 얼음을 물려서, 예, 소리로 해가지고 이제 고기를 모는 겁니다, 이제.
네.
이렇게 떡매로 쿵쿵 얼음을 내리치고 횃불을 밝혀 잠자고 있던 물고기들을 홀딱 깨게 만드는 건데요. 불로 고기를 몬다 해서 이름이 바로 불몰이라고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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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넘어져도 뭐 즐겁기만 한 거죠.
야, 낙상이네, 낙상. 어우, 조심해. 잠깐. 나왔다, 나왔어. 고기들이 지금 정신 못 차려. 아유.
그렇게 얼음구멍을 뚫어놓은 곳으로 돌아와 조심스럽게 그물을 잡아당기기 시작합니다. 낮에 그물을 쳐놓고 기다린 보람이 있을까요? 궁금해지는 순간.
자, 아직까지는 없는데요.
아직 다 빼면 안 돼.
잡혔다며.
잡았다!
어,
여기,
크네요.
예.
얼척입니다.
뭐예요?
얼척이에요, 얼척, 붕어.
어우, 벌떡벌떡 뛴다, 벌떡벌떡 뛰어. 야.
야, 또 있어. 어이, 또 나온다!
자, 또 한 마리의 고기가 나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잘 잡힐까요?
아, 저기 낮에 와서 구멍을 뚫어서.
자, 1단계 얼음 구멍을 뚫고 줄을 연결한다. 그물을 쳐준다. 밤이 되면 횃불과 떡미를 이용해서 잠자던 고기를 깨워서 말 그대로 고기를 몰아오는 거죠. 그렇게 오랜 시간과 수고 끝에 잡은 오늘의 결실, 사람 수에 비해서는 좀 적은 것 같은데요.
자다가 금방. 아, 이거 월척입니다, 월척. 이거 월척인데 우리가 이게 많이 잡아서 맛이 아니라 이렇게 딱 우리 이렇게 여러 명이서 매운탕 한 그릇 딱 끓여가지고 저녁에 우리 저기 저 형님들이랑 우리 저기 저 친구들이랑 소주 한 잔 딱 먹으면서 아, 우리 저기 친목을 도모하고 예, 고향을 지키면서 서로 예, 그런 좋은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뭐 많이 잡아서 그 맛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이게 아주 그냥 딱 좋습니다.
예.
이게 그냥 아주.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럼요. 이 얼마나 많이 잡혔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이 매서운 강추위에도 불구하고 함께 힘을 모아서 겨울을 만끽했다는 거 정말 대단합니다. 그 옛날 전통 방식으로 고기를 잡아서 즉석에서 직접 끓이는 매운탕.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많이 잡히면 구워 드시겠죠?
<laughs> 얼큰하게 끓여낸 매운탕을 이렇게 국물을 입안에 한 그릇 딱 넣으면은 추위가 도망가겠죠.
아유, 맛이 필요 없어요. 아니, 말이 필요 없어요. <laughs> 아유.
아주 맛있습니다. 아주. 네, 좋습니다. 겨울만 기다리죠.
추워도 좋다 겨울을 제대로 즐길 줄 아시는 분들입니다.
네.
아우, 오늘 이렇게 아주 친구들이랑 밤고기 몰아가지고 딱 잡아먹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겨울이 좋고 친구들이 좋고 형님들이 좋습니다.